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토지를 build up 시켜주는 공인중개사 행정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주시 북내면 외룡리에 있는 토지로서 이 차선 도로 접한 농지매매 물건을 소개하여 드립니다. 보시는 화면처럼 본 토지는 도로에서 이 차선에 접하면서 사 미터 도로에도 접한 코너에 있는 농지입니다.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에 속하는 농지이기 때문에 농가주택이나 농업 관련 근린생활 건물까지는 허가가 나오는 토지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농지 가격이 평당 십구만 원이면 저렴하고 착한 가격입니다. 매매가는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위 토지 인접에 있는 계획관리 농지는 평당 칠십오만 원에 매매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. 현 농지는 비닐하우스 시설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화면처럼 비닐 교체 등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동여주 아이씨에서 여섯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외룡리 마을회관 사거리에 접근하여 있는 농지입니다. 위치적으로 매매 가격은 저렴한 농지입니다. 농업 관련업에 종사하시는 분 또는 농업경영체 등록 등 농업 후계자를 꿈꾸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북내면에서 강남이라고 할 수 있는 농지입니다. 문의주시면 상세한 내용 상담해드립니다. 여주시에 저렴하게 토지 매매를 원하시는 분은 꼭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 여주 이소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